안녕하세요. 남은작명철학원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이 이제 집에서 이제 금붕어를 이제 키우시는 이제 분들이 있죠. 어, 혹시 좋은 인연, 현재 뭐 결혼이 늦어졌어, 아니면 좋은 인연을 이제 만나고 싶은데 <clears throat> 어, 결혼이 좀 늦어지고 있는 분들은 이제 금붕어 한 마리를 <clears throat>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어, 이게 이제 자신이 보기에도 음, 결혼 이제 상대자나 이제 배우자가 잘 나, 나타나지 않은 분들은 한번 이제 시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에, 집안 현관문 입구 좌측이나 우측에 어항을 설치하시고 어, 금붕어나 관성어 한 마리를 넣으시기 바랍니다. 현관문 입구가 두 개 어려운 경우에는 자신이 이제 방문 입구에 어항을 이제 설치하시면 됩니다. 금붕어 한 마리는 일백수성으로 길성입니다. 아, 도화운 이성운을 이제 불러오게 되거든요. 이제 한 마리는 이제 외로워서 짝을 이제 불러오는 기운이 이제 강하기 때문입니다. 남자는 집에서 나가는 방향에서 오른쪽에 화분이나 꽃을 꽂아두시고, 여자는 집에서 나가는 방향에서 왼쪽에 화분이나 꽃을 꽂아두세요. 그러면 이제 좋은 인연이 이제 조만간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 음, 금붕어 두 마리는 이제 금붕어 두 마리는 절대 키우면 안 됩니다. 에, 가족 중에 아픈 사람이 있으면은 절대로 금붕어 두 마리를 키우면 안 됩니다. 네, 금붕어 두 마리라고 하는 것은 이제 질병을 이제 불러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건강에 안 좋거나 이제 질병을 초래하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금붕어 이제 두 마리는 이제 병부성, 이제 질병을 의미하기 때문에 가족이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집에서 금붕어를 키우시는 경우에 두 마리는 절대 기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어, 두 마리는 이제 검은 이육토성으로 흉성이다. 예, 질병이나 시비 구설을 이제 불러오게 된다. 그다음에 이제 대충살 방향에 이제 금붕어를 어, 침대를 놓아도 좋지 않다. 아, 부부 불화나 시비를 이제 불러오게 됩니다. 그래서 아, 방문을 열었을 때 정면으로 침대가 보이는 것은 부부 불화, 시비, 건강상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게 되므로 어, 미칩니다. 그래서 침대는 방문 입구를 기준으로 대각선 방향의 벽 쪽에 이제 붙이는 것이 좋습니다. 아, 기본적으로 아, 지난번에 말씀드렸습니다. 한 마리는 좋은 인연을 불러오고 금붕어 두 마리는 이제 질병을 이제 초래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금붕어를 이제 세 마리를 이제 어, 키우는 경우입니다. 아, 금붕어 세 마리를 키우면은 어, 십이 구설이나 이제 관재가 일어나게 되거든요. 어항의 금붕어를 이제 세 마리를 기르는 것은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이것은 녹전, 삼병목성으로 흉성이다.
어항에 이제 금붕어를 관상어를 세 마리 기르는 경우에 다른 사람과 시비 구설이 발생한다. 가족이 다른 사람과 시비 구설이나 이제 관재수가 이렇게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금붕어 한 마리는 이제 학업운, 공분, 저, 예, 저기 네 마리는 이제 음, 금붕어 네 마리는 시험운, 학업운, 공분을 좋게 해서 좋고요. 금붕어 다섯 마리는 아주 안 좋고, 금붕어 여섯 마리나 여섯 마리는 재물운세를 좋게 하고, 일곱 마리 나쁘고, 여덟 마리는 이제 부동산을 좋게 하고, 아홉 마리도 나쁘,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에, 금붕어, 어, <clears throat> 세 마리, 두 마리, 그 다음에 다섯 마리, 일곱 마리, 아홉 마리는 이제 키우지 않는 것이 좋다, 이렇게 보시면 좀 되겠습니다. 상호작명, 전화번호 작명, 백성각 처방, 수맥 처방은 대구 가람이름의 작명철학원 원장님한테 연락해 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사용하고는 상호가 좋은지, 현재 사용하고는 전화번호가 좋은지, 집터, 가게터가 좋은지 이런 거는 이제 신수상담 대구의 가람이름의 작명철학원 원장님한테 문의해 보시기 바라고요. 무료 이름풀이, 무료 이사택일, 결혼택, 개업택일은 카페 게시판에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무료 이름풀이 해드리는데요. 메일로 보내드립니다. 일곱 개 성명학으로 어, 한자 사주 수리 성명학은 기본적으로 감정해드리고, 일곱 개 성명학으로 좋은지는 무료로 감정해드립니다. 신생아 작명 개명 사주궁합 택일은 홈페이지에서 신청을 하시면 좀 어, 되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이제 어, 좋은 인연을 만나고 싶은 금붕, 어, 금붕어 한 마리를 키우면 되겠고요. 금붕어 두 마리나 세 마리는 운세 좋지 않다, 이렇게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